역시는 역시다 진짜. 와, 나 진짜 말이 안 돼.
지금 눈망울이 지금 금방이라도 신유 눈물 흘리실 것 같아요.
신유의 무대가 내 마음을 흔들었다면 리모컨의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연예인 판정단 열두 명의 각 이십 점씩, 국민 판정단 백팔십 명에게는 각 일 점씩 총 사백이십 점입니다.
아, 제발.
아, 많이 좀 해주십시오, 진짜.
제발. 야, 근데 에이스들이라고 해서 그런지 진짜 다 세다.
아, 너무 세.
수호, 신유.
투표 마감합니다.
처음 신유 씨가 나왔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뭔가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마주서고 싶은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현역가왕 투가 끝났을 때는 우리가 감히 상상 못할 경지에 올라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단기간에.
감사합니다. 우리 팀 에이스입니다.
예, 지금 아주 칭찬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어서.
아, 역시 찬물을 또 확 끼얹을 예정인가요?
아니, 그, 저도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요. 신유님 아끼는 마음에서 지적을 하겠습니다. 예전에 마스터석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지금 여자 마스터님들께서 칭찬하실 때 눈빛이 완전 왕자님 눈빛이에요.
네, 너무 좋아요.
왕자님 맞잖아요.
네, 너무 좋아요.
아니, 정말 왕자님인데 그런데 왜 무대만 올라가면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눈을 이렇게 뜨셔가지고.
더 좋아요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난 너무 좋아요.
왕자가 개슴츠레가 섹시해.
근데 정말 최고 중요한 거, 분명히 저 정도 눈망울이면 눈물이 나야 되는데 한 번도 나온 적을 본 적이 없다.
울면 운다고 뭐라 그러고 안 울면 안 운다고 뭐라 그러고. 아니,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눈물이 나오는 게 가끔씩은 필요하다.
네, 주현미 선배님 뭐 잠깐.
아, 제, 아니 저는 이제 옆에서 윤명선 작곡가님의 이런 그 평을 잘 듣고 있는데 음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저 무대에 한 번이라도 서봤을까 이분은?
어, 속이 다 후련하다. 어, 예. 어, 시청률 올라간다, 시청률.
아이고, 속이 다 시원하네요. 속이 다 시원해. 아이고.
묵은 채찍이 내려가는 것 같네.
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해주셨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자.
진짜 나이스다.
주현미! 주현미! 주현미!
어, 너무 속 시원하다, 진짜.